오늘은 이 귀여운 검은색 고양이를 얻는 법과 부가적으로 히어로 코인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코네임 메인시티 왼쪽 상단을 보시면 편의점이 있습니다. 편의점에서 매일 한 번 말린 생선을 얻을 수 있어요. 말린 생선 업적을 모두 완료하기 위해서는 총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십팔 시에서 십구 시 사이에만 고양이들에게 상호작용이 뜹니다. 모든 고양이의 위치는 이렇습니다. 지도로만 보면 찾기 힘들 수 있어서 위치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검은 고양이 얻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즐게 마세요. 구독 누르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.